이곳은 경기도 용인의 한 공장. 공장 안을 수놓은 화분이 보이고 야외가 아닌 실내에서 식물이 자라고 있다? 이곳저곳 아무리 둘러봐도 채소가 맞는데 어떻게 햇볕도 흙도 없이 자랄 수가 있는 걸까?
그냥 채소가 아니라 태양광 없이 LED를 이용을 하고 토양 없이 자동으로 키울 수 있는 식물 공장입니다.
정말 그렇게 식물이 자랄 수 있을까? 국내 최초로 식물 공장과 ICT 기술을 결합하는 데 성공했다는 이곳은 채소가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최적의 인공 환경을 만들었다고.
여기서 이제 식물이 필요한 조명을 이제 햇빛 대신 LED 조명을 주고요. 그다음에 식물이 필요한 양분을 이제 자동으로 제어해갖고 식물이 보시면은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빛, 온도, 습도, 수분 등 재배 환경을 인공적으로 제어하며 계절에 상관없이 자동으로 식물을 생산하는 것을 식물 공장이라고 하는데,
화분에 흙이 없고요. 이렇게 심지가 내려와 있어갖고 재배 베드에서 물이 이렇게 쭉 흐르면은 그 심지가 물을 먹어요. 거기 심지를 통해서 식물이 양분을 끌어당기죠.
자연의 변화에 상관없이 극한의 상황에서도 작물을 재배할 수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비용을 절감하고 또 친환경적이라는 식물 공장.
환경오염적인 문제가 굉장히 대두되고 있는데 미세먼지 이런 것도 외부에서 전혀 환경과 상관없이 키우기 때문에 이제 깨끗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해낼 수 있죠.
친환경적이기 때문에 씻지 않아도 즉석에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것이 최대의 장점이라고. 정말 믿고 안심하고 먹어도 될까?
여기 안에서는 농약이 전혀 안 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따서 먹어도 씻지 않고 먹어도 괜찮아요.
이어서 보여줄 것이 있다는 직원. 일일이 손을 거치지 않아도 클릭 몇 번에 농장 제어가 가능하다고.
이 패널이 이제 식물공장 시스템을 전체적으로 이제 관리해주는 시스템인데요. 시간만 설정해놓고 원하는 대로 설정만 해놓으면 자기가 알아서 껐다 켜졌다, 물 줬다 안 줬다 이렇게 사람이 신경 쓰지 않아도 자동으로 식물을 키울 수가 있는 거죠.
게다가 스마트폰 앱을 통해 간편하게 LED를 제어하고 라인별로 물 공급도 다르게 조절 가능. 그런데 이 인공 텃밭을 가정집에서도 키울 수 있다고? 집안 벽면에 설치된 밝은 LED 조명과 푸른 채소가 사뭇 익숙치 않은 풍경인데.
가정집에서 크게 손들이지 않고 키워서 먹을 수 있는 집안용 텃밭이에요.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집안에서 갓 재배한 싱싱함도 2배.
아이 간식도 해주고요. 신랑 샌드위치도 해주고요. 저희 건강식으로 주스도 만들어 먹고 샐러드도 만들어 먹어요.
첨단 ICT 기술로 키운 건강식 대공개. 실내 텃밭에서 키워 갓 딴 채소를 믹서기에 바로 갈아먹는 건강 주스부터 한 끼 식사로도 거뜬한 샌드위치 요리까지. 가정용 텃밭으로 온 가족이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긴다.
요즘 먹거리에 대한 이제 불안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푸드테크 기술이 많이 발달되었고, 좀 더 깨끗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이제 빠르고 손쉽게 먹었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